아휴, 오늘 밭에 왔습니다. 예. 오늘 밭에 왔습니다. 호박도 뭐 또 어, 풀이 꽉 차가지고 호박도 다 걸어버리고 상추도 뭐 또 이제 하나도 못 먹겠습니다. 고추도 아, 고추도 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오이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하나도 안 열었습니다. 아, 이제 농사 못 짓겠다. 풀만 잔뜩 났으니 이제 여기 토마토도 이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오니까는 이래가지고 작살이 나버리고 이제 옥수수 몇 개 익은 것 몇 개 따야겠습니다. 옥수수가 한 개, 한 이십 개 심었는데 먹기는 먹겠습니다. <laughs> 에휴 세상에. 이제 걷어올 것이 밭에 올 일이 없어지겠습니다. 이제 고추는 이제 좀 따라와야지. 고추도 다 이제 뺑이 들어가지고, 음, 가지, 가지도 없지. 하나도 안 열었네. 예? 고추도 하나도 안 열었어. 참나. 신선초나물도 가물어갖고 나지도 않고 이제 비가 많이 왔으니 외탕을 맞고. 아유, 그래도 이게 부추는 그래도 완전히 섰네. 아, 취나물도 싹 베버렸더니 이렇게 생기고. 와, 토마토가 전부 다 따요 삶아가지고 주스 만들게. 아유, 이제 더 이상 뭐 할 게 없네. 걷어들일 거는. 작살이 나버리고. 에휴, 어디 우리가 음, 어이구, 동안에 늙어가지고 있네. 따봐야지 이거라도. 상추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못 먹겠죠? 완전히 물탕 맞아갖고 다 먼저 품에 놓은 것이 다시 살아났네. 이 호박이 미처 못왔어요. 그나마 이런 것을 하나도 못 먹었겠네. 못 먹겠네. 늙어갖고 풀 잔뜩 해가지고 먹었네. 저거는 무슨 호박이야? 단호박인가? 무슨 호박인가? 단호박 같는데. 아휴, 이제 걷어들일 것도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끝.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겠습니다. 아이고, 농사 짓는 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비싸다, 비싸다고 하지 않고 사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